토끼 접자.
그냥 지기 싫어서 막 한다고 하는 거 봐.
선우 애니 봐?
네.
뭐 봐요, 애니?
저 다 봐요. 저는 근데 도키도키 하지 않은 건 보지 않아요. 저는 설레야 돼요.
네 기준 도끼도끼가 뭔데?
설레서 가슴이 저릿하고 후유증이 남아야 돼요.
선우 제일 좋아하는 영화 그거잖아요. 너의 이름은. 근데 저는 이미 선우가 5번 봤을 때 너무 평가를 진짜 세상에서 하나뿐인 영화처럼 평가를 들어가지고 제가 사실 기대에 미치지 못했어요. 왜냐면 얘가 너무 기대를 진짜 이만큼 해놨어. 이만큼. 뭔지 알죠? 너도 솔직히 인정하지?
나는 그거 보면서 계속 울었는데 뭐. 너의 다키를 추천한다고. 저 너의 다키를 이미 봤는데요. 저 그거 1년 전에 봤는데요. 진격거는 거의 너무 무서워서 안 봐요.
저도 안 봐요.
진격거는 도키도키한 게 아니라 무섭잖아요. 키싱부스요? 키싱부스 19세 아니에요?
너 20세잖아요. 너 21세 아니에요?
키싱부스는 19세라서 못 봐요.
뭐야! 종이의 집도 29세 넘어요.
그래서 안 보잖아. 꿈비 파티시리나 봐라. 그거 이미 예전에 봤었어요. 근데 의도해서 본 건 아니었어요.
저는 꾸비 파티시 안 봤어요. 전 파워레인저 트레저포스 좋아해요. 매직폭스요.
매직포스지. 카구야님은 고백받고 싶어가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린 애니인데요. <laughs> 시즌2까지 돈 다 내고 봤는데요.
돈 내고 봐야 돼?
시즌1은 넷플릭스에 있는데 시즌2는 네이버에서 돈 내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한 19,000원인가 20,000원 정도 내고 봤어요. 3 빨리 나오게 해주세요. 귀멸의 칼날? 그거는 액션 아니에요? 저 액션 안 본다니까요, 여러분. 제목 뭐라고요?
이제 안 봐요.
카구야님은 고백받고 싶어. 그게 천재들이 두 명의 천재가 있는데 서로 서로 고백을 안 받으려고, 서로 고백하게 만들려고 막 두뇌를 해산하면서 대결을 펼치는데 그게 너무 귀여워요. 심심한 칠드런은 이미 봤는데요. 날씨의 아이도 이미 봤는데요. 너의 췌장을 먹고 싶어도 이미 봤어요. 4월은 너의 거짓말도 이미 봤는데요. <laughs>
제목이 너의 췌장을 먹고 싶어요?
네, 그게
왜? 잔인한 거야?
아니요. 그러니까 너의 췌장을 먹고 싶어란 뜻이, 그러니까 너의 뭐라 했지?
사랑해 이런 거야?
아, 그 뜻이 아니 의미가 있는데 뭐 있어 그런 게.
뭐 다리 예쁘네요 이런 거야?
저는 애니는 안 좋아해요, 별로. 저는 사람 있는 걸 좋아해요. 애니를 봐야 된다 그러면은 스폰지밥, 짱구 이런 거.
저는 그런 건 이미 다 봤기 때문에. 너에게 닿기를, 재밌어요.
<laughs> 아니, 더비분들도 진심이네.
플립은 이미 예전에 봤죠, 여러분. 그 애기들끼리 막 콩닥콩닥거리는 거잖아요. 저 그 플립은 예전에 봤어요.
이거 진짜 맛있다.
월간 순정 노자키군은 이미 봤는데요. 오늘부터 신령님은 볼까 하다가 아직 안 봤어요.
오늘부터 치느님?
신령님. 초속 5cm는 이미 봤어요. 연애혁명도 이미 봤어요. 플립 좋죠. 나를 찾고 있어 보일 듯 보이지 않은 날, 아하. 넌 깜짝이야 사랑 내 뒤에. 바다가 들린다도 이미 봤죠. 약속의 네버랜드도 이미 봤어요. 그거 보고 엄청 울었어요.
선우야, 너 진심이구나.
네.
이렇게까지 보는 줄 저도 몰랐죠.
장난스러운 케이스도 이미 봤어요. <laughs> 저 다 봤어요. <laughs> 아이씨.
진짜구나.
왜냐면 저는 그런 설레는 그 매개체가 있어야 돼요. 저는. 여러분 진짜 그래야 가사가 잘 써져요. 이건 근데 저는 그게 그냥 하는 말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그게 진짜예요.